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느러미 휴, 어, 휴먼 연구소 소장 김한수입니다. 어, 다시 기대하는 이들에게 에, 이번 강좌를 진행하면서 몇 가지 용어에 대한 얘기, 그리고 전체에 대한 개념, 또 큰 틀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나눴습니다. 어, 오늘은 또 중요한 얘기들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어, 용어를 어, 좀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아, 두 가지 용어인데요. 이 용, 텔로스라는 용어가 있고, 아, 테크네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건 다 이제 고대 그리스에서 나온 그런 말인데, 텔로스, 우리 테, 테크네, 테크닉 아시죠? 테크닉. 테크닉과 관계된 이야기. 텔로스는 제가 다른 강좌에서도 가끔 얘기했습니다만, 텔로스는 어, 두 가지 뜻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는 어, 끝 혹은 목표 이런 뜻이 있고, 하나는 완성이라는 뜻이 있다. 제가 어, 얘기했는데, 완성이라는 얘기는 여러 번 제가 어, 강조를 합니다. 아, 고대 희랍 사상에서의 끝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어, 완성과 관계 있다. 그래서 끝이라는 것을 완성과 관계 있다라고 봤을 때는 어, 다음에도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어, 과정을 굉장히 생각하는 그런 그 의미라고 제가, 제가 말을 어, 해보고 싶습니다. 즉 목표와 완성이라는 말이 같은 단어에 있다. 그런 무슨 말입니까? 목표에 내가 갔으면, 끝에 갔으면 내가 그 모든 과정을 했다라고 어, 전제하면서 끝과 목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텔로스라는 말은 끝, 목표. 어, 그래서 우리가 어, 뭐 어떤 목적론, 뭐 목적, 목적론 할 때는 어, teleology, 이렇게, 이렇게 목적론, 철학에서 그 우리 목적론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목적론, 목적론, teleology. 요 logy라는 말은 뭐 무슨 무슨 학 이런 뜻이죠. 그 테, 텔로, tele는 어, 텔로스에서 나왔으니까 목적에 대한 어떤 학문, 그래서 어, 목적론, 이렇게 이제 어, 철학에서도 목적론을 얘기하고 있고, 제일 중요한 게 텔로미어예요. 텔로미어. 요즘에 그 많이 그 강조되는 그 텔로미어, 요즘에 많이 얘기하죠. 텔로미어는 장수유전 염색체에서 그 염색체 뭐 끝부분이라고 그냥 끝부분, 끝부분, 여기 끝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염색체 끝부분이 좀 길면 노화가 좀 더디오고 뭐 이렇게 좀 어, 장, 장수와 관계 있다, 뭐 그런 얘기가 요즘에 많이 또 얘기가 돼서 또 이 텔로미, 텔로미어를 또, 어, 이거를 뭐 길게 해야 된다 뭐 그런 <laughs> 움직임이 많이 있죠. 즉 끝과 관계, 목표와 관계된 것. 그래서, 어, 반드시 우리가, 어, 이번 강좌에서 기대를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 강좌에서 얘기하는 기대는 지난번에도 뭐 여러 번 언-, 언급했지만 거창한 일, 이 지구를 바꾸겠다, 어마어마한 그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겠다, 뭐 그런, 어, 소중한 기대도 있지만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함께 생각할 수 있, 있는 그 부분은 뭐냐면은, 아, 내가 나의 삶의 자리에서, 어, 할 수 있는 기대, 작은 것까지, 큰 것도 좋지만 작은 것, 이런 거 하나 둘 내가 기대하고, 어, 실천하고 하면서 점점 더 큰 기대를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모습, 그런 기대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텔로스, 어, 텔로스라고 할 때는 그런 우리가 하게 되는 어떤 목표나, 아, 그런 기대를, 어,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결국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그런 목표나 기대를, 어, 잘 진행을 해서 그 끝을, 목표점으로 가게 되면 우리는 소정의 한 가지 완성을 이루게 된다. 그 완성이라는 것은 뭔가 내가 그 일을 계획하고 실천했던 그 과정과 함께 완성은 우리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전 강의에도 얘기했습니다만 뭐 떨어지거나 실패하거나 뭐 시험이 안 됐다고 해서 그 준비했던 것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텔로스라고 하는 의미에서는 항상 과정을 중요하게 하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번 강좌에서 꾸준히 강조하는 게 작은 거를 기대하고 또 그런 목표를 세우고는 꾸준하게 그거를 완성하는 가운데 그 과정 속에서 우리의 내면은 점점 더 성장하고 또 자신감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당당해질 수 있다. 어, 사회가 얘기하는 그런 그 측정의 기준, 돈이라든지 뭐 권력이라든지 뭐 사회에서 요구하는 뭐 social status라든지 뭐 이런 것만 가지고 우리가 당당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어, 기대를 이루어가는 그 과정 속에서 나도 당당한 사람으로 또 능력 있는 사람으로 어, 변하게 된다. 이제 그거를 이제 이번 강좌에서 <coughs> 지속적으로 강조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텔로스는 바로 그런 끝과 목표를 이야기하고 그 목표를 이제 달성하는 과정이 포함이 되면서 이제 마지막 그, 어, 종착점으로 이제 가는 그런 뜻이 있죠. 그 다음에 테크네라는 말 우리가 잘 알듯이 테크닉이죠. 기교입니다. 그래서 뭔가를, 어, 이제 준비했으면 그것을 이제 진행하는 기술적인 부분. 아주 쉽게 얘기하면 음식 요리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요리는 대부분 뭐 물론 뭐 아주 고수들의 자리에서는 특별히 내가 쓰는 어떤 어, 재료가 특별하면 어, 더 좋은 그게 나올 수 있지만, 보통 우리 일상의 삶에서 재료는 똑같잖아요. 된장찌개, 뭐 김, 김치찌개, 무슨 뭐. 그런데 누가 한 것은 맛이 이렇고 누가 한 것은 이렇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자료가 이렇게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어, 조합하고 버무리는 그 테크닉, 여기에 따라서 결과는 굉장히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것이 이 테크닉을 우리는 어, 사실 알지 못하면 손해를 많이 봅니다. 테크닉이 미흡하다 그러면 결국 나는 똑같은 준비를 했는데도 손해를 봐요. 그렇죠? 이게 이제 <laughs> 어, 우리가 아, 그런데 좀, 좀 더 깊이 볼 수 있는 사람은 좀 어, 저 사람이 테크닉이 미숙해도 본질이 좋고 선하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테크닉만 보고 그 사람의 모든 업적이나 성과를 평가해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왜냐하면 우리가 누구를 집중적으로 깊이 이렇게 충분히 알 수 있는 여건 속에서 생활하는 게 아니잖아요. 대부분 잠시 스쳐 지나가고 또 친하게 지내지 못하고 그냥 겉모습으로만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니까 아무래도 사소한 테크닉에서도 굉장히 어, 자기의 어, 전체의 삶에 큰 영향을 주고 받는다. 어, 이것을 얘기해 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결국 테크네라는 것은 텔로스를 실천하기 위한 부가적인 방법, 그리고 텔로스를 실천하기 위한 도움의 방법들이 테크네잖아요. 텔로스를 잘, 텔로스를 끝까지 좋은 과정으로 끌고 가기 위한 어, 기술적인 부분, 요령입니다. 그런데 그게 없으면 너무나 많은 손해를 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일상적인 생활에서 그렇잖아요. 어느 사람이 조금 말하는 게 퉁명스럽다, 아니면 그게 막 그냥 아주 이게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다가오지 못하고 너무 좀 뻑뻑하다. 그러면 그냥 일단 거리를, 거리를 두잖아요. 일단 그 사람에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좀 다가가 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어, 우리 어렸을 때 키다리 아저씨 이야기처럼 실제로는 굉장히 따스하고 정직하고 좋은 사람인데 이 사람이 테크닉이 좀 부족하니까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모습이라든 교감하는 모습에서 이게 조금 약한 거예요. 간혹 우리 뭐 정치인들도 그렇고 사람들을 공적으로 어떤 분이 얘기할 때 이런 얘기야. 저는 뭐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 뭐 제가 개괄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사람, 정말 그 사람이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다면 그 없는 게 진짜 맞다면 그 사람은 테크넥의, 테크닉, 테크네가 부족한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람은 하늘 우러러 부끄러울 게 많다고 생각하게 오해시켰잖아요. 실제 자기는 그 부끄러움이 없는데 굳이 정말로 그 사람이 부끄러움이 없다면 테크네에서 문제가 있다. 사람들이 오해하게 만들고 자꾸 의혹을 갖게 만드는 자기의 테크닉에, 테크네에 아, 문제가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이 테크닉은, 어, 테크네는 정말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굉장히 필요해요. 그래서 테크닉을 어, 항상 배워야 됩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또 테크닉에 넘어가서는 안 되겠죠. 테크닉만 있는 사람들이 많죠. 겉으로는 어, 굉장히 뭐 잘해주고 뭐 소통 잘하는 것 같고 그리고 정말 따, 따스한 것 같은데 속으로 들어가 보면 사기꾼들, 이런 사람들 많죠. 대부분 어디에 넘어갑니까? <laughs> 테크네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투자 유치자들 모아가지고 그냥 막 쏙 마음이 혼이 빠지게 그냥 아주 막 그냥 그 혹하도록 유혹을 하잖아요. 그러면 다 넘어가서 막 그냥 투자하고, 그럼 그 속은 시커머니까 그거 받아가지고 해외를 도피하고, 이런 사람들 많이 있죠. 이런 사기꾼들이 테크네에 넘어가죠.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테크네에 에, 너무 많이 테크네만 보고 본질을 어, 잃어버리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서, 그래서 이 테크네에 대해서, 테크닉에 대해서 어, 조심을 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내가, 우리가 말이죠. 내가 무언가를 기대하고 텔로스를 정해서 내가 이제 무엇을 한번 하겠다. 그러니까 그 텔로스를 어, 이루기 위해서 가는 과정에는 테크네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야 뭐 내가 준비하는 어떤 양, 내가 준비하는 자료, 내가 준비하고 있는 뭐 체력이나 내가 준비하는 소스가 효율적으로 잘 활용이 아, 돼야 되겠죠. 내가 만약 오늘 하루 어, 한 여덟 시간 정도 그 내가 오색 약수터에서 대청봉을 왕복을 하겠다. 텔로스를 정했어요. 그러면 그 여덟 시간 정도에 왕복할 수 있는 그 계획을 잘 짜서 체력 안배라든지 또 가지고 가는 물이나 뭐 간식 이런 거를 조절한다든지 또 어느 구간 어느 구간에서는 어떤 식으로 내가 조절한다든지 이런, 그래서 나만의 어느 정도의 테크네가 있어야 그 정해진 시간에 대청봉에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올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 텔로스와 테크네는 항상 같이 공존해야 되고, 내가 텔로스를 정했을 때에는 그 좋은 테크네를 알아서 또 배워서 남들에게 또는 자문을 구하거나, 제가 우리 연구소에서 하는 많은 강좌 중에 어, 특히 젊은이들 대상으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놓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소하지만 어디서 좀 배우고 어디서 좀 자료를 입수하고 정보를 좀 가지고 이렇게 테크네를 동원을 해서 그날 내가 목표한, 그때 내가 준비하고 계획한 텔로스를 잘 실행할 수 있게 되면 그것이 좋은 결과를 이제 우리가 낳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음, 다시 테크네로 들어가서 똑같은 음식 재료를 써도 맛이 달라요. 똑같이 다이어트를 하려고 시작했는데 누구는 잘 되고 누구는 안 돼. 똑같이 시간을 갖고 있죠. 우리 특별히 <laughs> 젊은이들 시험 준비를 한다거나 뭐 취직 준비를 한다거나 할 때 <laughs> 가지고 있는 시험, 아, 시간이 비슷합니다. 그런데 어, 가지고 있는 시간 노력할 수 있는 게 똑같아요. 뭐, 뭐 어떤 공부 잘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시간을 남보다 더 많이 갖고 있는 건 아니죠. 그러면 이제 가지고 있는 시간, 사용할 수 있는 가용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테크네를 가지고 있어요. 그것이 있어야만이 어, 경쟁 사회에서는 또 살아남을 수가 있겠죠. 근데 꼭 경쟁 사회가 아니라 하더라도 내가 항상 무언가를 계획하고 진행할 때는 거기에 맞는 테크네도 함께 동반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테크네 안에는 좀 합리적인 생각이 들어가야죠. 합리적인 거, 그 합리적인 거. 그래서 그 뭔가 이성적이고, 그 이성적이어야 되겠죠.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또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이제 좀 어 이렇게 배워서 그 이제 그런 부분들이 함께 이게 이제 어 같이 추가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어 우리가 뭐 저 엠씨 있잖아요. 엠씨. 그 엠, 엠씨라는 게 이제 사회를 보는 거 아니에요. Master of Ceremony. 원래는 어떤 행사 같은데 마스터, 행사 같은 걸 주관하는 사람 엠씨라고 그러죠. 이 엠씨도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그 잘하는 엠씨는 뭐 저 사람이 잘한다라고 말하지만 그게 이렇게 보면은 뭔가 좀 진행하는 게 다르다는 거예요. 좀 이렇게 매끄럽고 또 뭔가 사람들이 친숙하게 만들고, 또 혹시 토크쇼를 엠씨 본다 그러면 어, 아, 어, 등장하는 사람들, 또 오늘 나오는 사람, 말하려고 나오는 사람들이 그 자기가 생각한 걸 잘 편안하게 말할 수 있도록 말을 아주 잘 유도하는 그런 아주 그, 그거 옛날에 바바라 월터스라고 미국의 아, 연세 많은 여, 여자분이지만 그런, 그런 분이 유명하잖아요. 사람들을 자기 쇼에 불러들여서 토크를 하는데 정말 그 사람의 속마음이 잘 표현될 수 있도록 그 눈에 보이지 않는 뭔가를 잘 진행하는, 그게 바로 그 테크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대라고 하는 어, 어떤 뭔가를 기대하고 진행할 때에 좋은 기대를 하고, 그리고 그 좋은 기대가 조금이라도 잘 실천이 되고 또 잘 진행이 될 수 있는 테크네도 함께 연구해서 함께 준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기대를 진행을 해야 된다. 이제 그거를 이번 시간에 이제 강조를 한 것입니다. 이제 큰, 어, 큰, 어, 이제 이번, 이번 시간의 내용은 이제 전달이 된 것 같고요. 이제 핵심을 제가 뭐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용어는 우리가 그 텔로스와 테크네에 대한 용어를 했고요. 일단은, 어, 첫째, 텔로스처럼 우리 기대할 때 분명한 텔로스, 분명하고 분명 그리고 뚜렷한 텔로스를 가져야 되겠죠. 분명하고 뚜렷한 텔로스. 그래서 어, 분명한 그 목적이 있어요. 우리가 teleology, 목적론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반드시 만물이나 생각이나 어, 일이나 우리 뭐의 사유에서 목적이 있어요. 무언가를 어, 계획할 때 그거에 대한 의미나 목적이 분명히 있는 것이 좋습니다. 아주 사소한 일을 하더라도, 내가 뭐, 뭐, 뭐를 배운다, 사소한 거, 뭐를 내가 한번 한다 하더라도 그거를 함으로 인해서 나는 무엇 무엇을 할 것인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을 잘함으로 인해서, 그거를 달성함으로 인해서 나의 삶에는 어떤 어떤 즐거움이나 변화나 보람이 올 것인가, 이런 식으로 어, 분명한 어떤 텔로스를 가지고 기대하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뭔가를 기대하더라도, 작은 걸 기대하더라도 그것에 의미가 있고요. 그것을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내가 조금이라도 성장하고 아름다워지는, 그리고 의미 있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뚜렷한 목표, 분명하고 뚜렷한 텔로스를 가지, 목적론적인 사고방식이죠. 그래서 꼭 철학적 그런 막 용어나 이런 걸 뭐 이렇게 많이 강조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목적론적 사고방식, 내가 이것을 통해서 무엇이 나에게 좋은가, 이것을 내가 왜 하려고 하는가, 이런 기대에 대한 분명한 어, 자기의 텔로스를 가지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텔로스에 합당한, 그렇죠? 텔로스에, 어, 텔로스에 맞는 테크네를 이제 어, 내가 생각해야 되겠죠. 그냥 하지 말고 반드시 기대라고 하는 거를 진행하고 실천하기 전에 이 내가 정한 기대, 내가 정한 목적, 내가 정한 이제 이 길에 대해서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라는 테크네를 어, 잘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 좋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뭐 우리가 잘 알듯이 뭐, 어, 상황에 맞는 실천할 수 있는 기술이 있겠죠. 아니면 누구에게 물어볼 뭐 자문을 할 수 있겠죠. 또 제가 뭐 여러 강좌에서 얘기했지만 이 세상에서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옛날에는 혼자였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만 사고를 달리하고 눈의 각도를 바꾸면 이 세상에 나는 혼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인터넷 등을 통해서 이 사회에 무수한 도움을 얻을 수 있고요. 또 참고할 자료들을 얼마든지 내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선택해서 이제 어 내가 나만의 테크네를 잘 계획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리라는 게 최후가 바로 그 어 요리하는 사람의 손끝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마지막 손, 똑같은 재료라도 바로 나의 손끝에서 아, 결과가 나오는 것인데, 어, 그래도 그동안에 내가 필요한 모든 도움의 수단, 방법에 대한 것들을 내가 잘 연구해서 이제 그것을 내가 준비해. 그래서 그러나 결국 마지막에는 내가 그것을 선택을 하고 그것을 어떻게 배합을 하고 그것을 어떻게 이제 내가 어떤 식으로 실행하느냐, 나만의 방법에서 반드시 결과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지휘자라고 하는 용어를 좀 심각하게 생각했어요. 지휘자. 자, 지휘자는 뭡니까? 수많은 단원들을 피아노, 바이올린 뭐 이런 쭉 단원들을 내가 하나로 다 지휘하지 않습니까? 그 지휘자는 가장 멋있죠. 음악 세계에서 연주자도 참 멋있지만, 아, 그리고 최고 꽃 지휘자 마에스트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지휘자에 대해서 우리는 그런 큰 악단을 연주하는 그런 멋있는 분만 지휘자로 생각하는데, 이거는 큰 지휘자도 있지만 나 자신을 내가 운영하는 나 자신도 내가 지휘자인 거예요. 우리 모두는 자기 자신의 삶을 이끌어 나가는 지휘자입니다. 자신의 삶에 어, 둘레에 있는 많은 주변 자료들이나 여건들이나 또 형편들을 내가 잘 조합하고 버무리고 내가 잘 그것들을 어, 잘 관리하고 처리해서 나만의 음악, 나만의 연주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나만의, 나만의, 그게 나만의 삶 아니겠습니까? 나만의 삶, 삶. 전 세계에서, 이 우주에서 내 생을 결정할 수 있는 존재는 나인 것입니다. 내 생의 칼라를 결정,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나죠. 내 생의 모습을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은 나입니다. 그래서 내가 나의 삶의 지휘자예요. 나의 삶의 지휘를 잘 해본 사람은 어떤 공동체를 이끌어가고 단체를 이끌어가는 그 지도력도 그 굉장히 더 향상이 되고 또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테크네를 활용하는 자세, 테크노를 내가 적절하게 이끌고 그것을 진행하는 자세, 지휘자라는 마음으로 내가 나의 기대한 바를 아, 이렇게 진행할 수 있는 그 모습, 작은 거라도 항상 이렇게 이런 관, 과정을 생각하면서 진행하라는 얘기입니다. 한 가지를 더 추가, 이제 용어는 우리가 다 알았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중요한 것은, 그래도 중요한 것은 텔로스이다. 요거를 제가 <laughs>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어요. 그래도 좋은 텔로스를 가지고 좋은 테크네가 있어야 되는 것이지, 좋은 텔로스가 없을 때는 아무리 좋은 테크네라도 그것을 어, 더 좋은 텔로스를 더, 더 이렇게 빛나게 하기 어렵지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텔로스가 그래도 더 중요하다. 만약에 고기 요리가 있다 그러면 돼지고기인데 좀 싱싱한 좋은 돼지고기가 있고 좀 상할랑말랑한 돼지고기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좀 상할랑말랑한 돼지고기는 테크네가 좋은 사람은 야채를 많이 넣고 해서 잘 이렇게 좀 끓여서 체하지 않게 끓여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 사람이 좋은 고기를 가지고 가진다면 더 맛있는, 더 좋은 요리를 만들 수 있겠죠. 아무리 테크닉이 어, 상하려고 하는 고기를 어, 맛있게 <laughs> 바꿀 수 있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 고기가 좋으면 더 좋은 기술, 더 좋은 요리의 실력으로 결국은 어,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텔로스가 그래도 어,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거꾸로 얘기하면 아까 중간에 제가 얘기했지만 <coughs> 사람들이 테크닉만 보고 테크닉만 생각하면서 텔로스를 어, 잊어버리고 놓치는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사기를 당하는 것이죠. 그 막 그냥 잘하는 것 같고 정말 아주 어, 그 우리 그 사기친 사람들 특징이 그렇잖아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그냥 뭐 아주 건강 챙겨주는 척하면서 아, 건강하세요 이러면서 슬그머니 건강식품 비싼 거 그냥 할부로 끊게 만들죠. 거기에 넘어가는 일이 참 많습니다. 그 나쁜 텔로스인데 거기에 이 테크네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어, 남의 테크네에 대해서 어, 너무 감동하거나 어, 그럴 필요는 없, 없다고 늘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 일을 진행할 때 있어서도 항상 내가 좋은, 기본적으로 좋은 텔로스를 가지고 어, 내 삶을 기획을 하는 게 훨씬 더 재미있죠. 우리가 기대를 할 때 뭐 어마어마하고 인류 지구의 선을 추구하고 뭐 꼭 이런 의무는 없다고 봅니다. 그러나 작은 거 하나라도 그 작은 거의 목표가 아, 예쁘고 아름답고 그리고 나에게 아주 소중한 의미 있는 것들을 텔로스로 삼으면 그, 그 좋은 텔로스를 진행하는 테크네도 여기에 맞춰서 좋은 것들로, 좋은 테크네로 아름다운 결과를 맺을 수 있겠죠. 만약에 재료가 좋으면 부재료들도 좋아야 되겠죠. 별로 안 좋은 재료에 그 좋은 부재료를 쓰진 않겠죠.
그래서 항상 어, 좋은 재료에서 좋은 부재료, 좋은 테크네가 나오게 되고, 그래서 아름다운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좋은 텔로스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 아무래도 우리들에게 더 소중하고 어, 의미 있지 않겠나. 이번 시간에는 그 용어, 어, 텔로스와 테크네에 대한 용어를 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대를 가지게 되는 것, 이걸 텔로스로 봅니다. 좋은 기대, 소중한 기대를 갖는 게 좋다. 그리고 텔로스 안에는 반드시 그 기대를 소중하게 어, 실천해가는 과정이라는 뜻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항상 텔로스 안에는 과정과 기대가 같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미 내가 목표를 잡을 때 그거를 성실하게 잘 진행할 수 있는 과정이 항상 들어가 있는데, 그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테크네. 내가 가지고 있는 기대, 좋은 것을 내가 기대했어요. 그 기대가 가시적인 기대, 그리고 실현 가능한 기대, 내가 이룰 수 있는 목표로 내 가시적인 범위로 들어오게 하는 것은 바로 이 테크네죠. 이 테크네를 통해서 내가 계획한 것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모두가 다 좋은 기대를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가시적인, 가시권으로, 실현 가능으로 어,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은 테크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테크네를 배워야 돼요. 내가 공부 쪽으로 뭘 하겠다 그러면 공부에 대한 테크네도 알아야 될 것이고, 내가 어떤 기술자로, 엔지니어로, 아니면 내가 사회에 참여하는 사회, 소중한 사회 어떤 운동가로, 뭐 정치가로 나의 길을 가겠다고 할 때 거기에 대한 테크네를 배워야 되는 것이고, 그 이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텔로스라고 하는 그릇이 더 좋고 소중하고 가치 있을 때 테크네도 빛을 본다. 그러나 좋은 텔로스 없이 테크네에만 눈, 눈독을 들이면, 또 테크네에만 내 혼을 뺏, 뺏겨버리면 많은 실패가 있고 무의미한 일, 참 다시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아쉬운 일들도 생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좋은, 어, 좋은 텔로스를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좋은, 좋은 텔로스를 가지기 위해서는 항상 내 마음이 좋은 그릇이 돼야 되겠죠. 좋은 용기가 돼야 이게 좋은 것을 담을 수 있잖아요. 좋은 용기는 항상 좋은 생각을 하고 내 몸을 잘 다듬고 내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고, 또 끊임없는 독서, 또 제가 늘 강조하는 신문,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신을 좋은 용기로 만들면 자꾸 좋은 텔로스가 생각이 납니다. 제가 여러 번 다른 데서 강조했는데, 어, 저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은퇴가 다가오는데 은퇴 이후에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젊은인데 앞으로 뭐, 뭐 하고 살지 생각이 잘 안 나요. 이런 그, 어, 얘기하는 분들을 가끔 봅니다. 그러면 저는 이런 얘기를 해요. 어, 내가 뭘 해야 된다?
이런데 강박관념 갖지 마시고요. 우선은 독서를 해보세요. 뭐, 뭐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 이런 책 볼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내가 일단 쉽게 볼 수 있는 거, 또 어, 서점에 가서 내가 그냥 한번 집어와서 괜찮다고 생각되는 거, 이런 것부터 읽어보는 겁니다. 한 권 읽고 또 다른 거 읽고 싶, 읽고 그러다 보면 내가 점점 책을 읽는 가운데 내 속이 쌓이다 보면 나에게 무엇이 맞는, 나에게 맞는 어떤 텔로스라고 하는 것이 나의 눈에 들어옵니다. 또 이렇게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뭐 저희들 강좌라든지 이런 좋은 강의들을 이렇게 어 좀 보다 보면 정말로 뭔가, 뭐가 소중한 것인가, 나에게는 이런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텔로스가 나의 마음에 떠오르게 됩니다. 그 텔로스를 가지고 이제 내가 남은 시간, 은퇴 이후라든지 또 젊은 사람들이 자기가 가져야 할 중요한 목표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텔로스에 대한 얘기를 마지막 강조하고 싶습니다. 테크네도 소중한 것입니다. 그러나 일단은 좋은 텔로스를 가지고 좋은 테크네가 뒷받침이 된다면 우리 삶은 얼마나 좋고 또 소중할까요? 그렇죠? 자, 오늘 강의는 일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